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는 5조 아파트먼트 알람 서비스 프로젝트의 발표를 맡게 된 홍정식이라고 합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임덕성 교수님, 그리고 조장 박형규, 조원 홍정식, 권성우, 김성희로 구성되었고, 또 월드 정보비전 업체로부터 주문을 의뢰받아서 진행하게 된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발표는 프로젝트 개발 배경, 그리고 메인 서비스, 서비스 구조, 서비스 흐름도, 그리고 사용 기술, 시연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보시다시피 한 해도 빠짐없이 아파트가 꾸준히 증가함에 따라 도난 및 절도 사건, 그리고 아동을 대상으로 한 아동 범죄 및 아동 실종 사건, 그리고 아파트에 거주 중인 치매 노인 수와 독거 노인 수가 증가함에 따라 각각의 범죄와 사고를 예방하고자 저희가 이제 도난 알림 서비스와 부모안심 서비스, 치매 노인 지킴이 서비스, 독거 노인 지킴이 서비스를 구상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서비스 구조는 RFID 리더기를 각 동과 아파트 입구에 설치하여 태그가 리더기에 찍혔을 때 출입 여부를 판단하고, 태그가 리더기에 찍혔을 때 CCTV 화면을 캡처하여 CCTV 사진과 알림 메시지를 사용자에게 전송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서비스 구조의 세부 흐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RFID 태그가 리더기에 찍혔을 때 RFID 서버에 RFID 태그의 정보와 리더기의 정보를 전송하고, 태그가 찍혔을 때 CCTV의 사진을 CCTV 서버에 저장한 다음 웹 어플리케이션 서비스 서버에 각 서버에 저장된 데이터들을 전송하고 데이터베이스에다가 다 저장함과 동시에 사용자와 경비업체에 알림 메시지를 전송하고 웹을 통해서 조회할 수 있도록 됐습니다. 이 흐름을 바탕으로 각 서비스에 대한 특징과 차이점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난 알림이 서비스의 경우 이제 아파트 주민이 개인 재산에 태그를 부착하여 도난 및 절도 사건 발생 시 좀 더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입니다. 왼쪽 상단의 사진과 같이 알림 메시지에 CCTV 화면 캡처본을 포함하여 전송하고, 이제 경비업체와 사용자에게 알림 메시지를 보냄으로써 기존의 도난 방지 서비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사건 일과 사건 시간, 부착 물품, 그리고 이제 주거 아파트 정보 등을 포함하여 이제 가장 최근의 상황조회 상세 보기 페이지입니다. 다음으로 금호안심이 서비스는 자녀들의 아파트 출입 시 알림이 가도록 하는 서비스로 아래 그림과 같이 자녀가 아파트를 출입할 경우 리더기가 자녀에게 부착된 태그를 읽어 보호자에게 우측 사진과 같이 알림 메시지를 전송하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스케줄 관리 서비스는 학원에 RFID 리더기가 설치되었다는 가정하에 학부모가 특정 시간을 입력하여 자녀의 스케줄을 생성하고 자녀가 해당하는 시간에 학원에 없을 경우 우측과 같이 학원에 오지 않았다는 알림 메시지를 전송해 줍니다. 그리고 실시간 위치조회 같은 경우에는 학부모가 자녀의 위치가 궁금할 때 자녀의 휴대폰에 설치된 어플을 통해 GPS 좌표를 받아와 그 좌표 값으로 실시간으로 위치를 조회하는 서비스 기능입니다. 치매 노인 지킴이의 경우 치매 노인이 아파트 내에서 활동할 때는 알림 메시지를 전송하지 않고 치매 노인이 아파트 밖을 나갔을 경우에 이제 보호자와 경비업체에 알림 메시지를 전송하여 경비업체에서 신속하게 출동하여 조금 더 안전히 치매 노인이 귀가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위치 찾기 기능도 함께 실시간 위치조회 찾기 기능도 있습니다. 독거노인 지킴이 서비스는 보호자가 알림 기간을 지정하고 그 기간 동안 출입 기록이 없을 경우 보호자와 경비업체에 알림 메시지를 전송하여 경비업체가 독거노인의 집을 방문하여 보호자에게 상황을 보고하고 추후 후속 조치를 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프로젝트를 개발하면서 사용되었던 기술들의 내용 목록이고요. 그리고 이제 시연은 조원 김송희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희야, 모바일도 다 보여줬어요. 모바일 안 오나?
RFID.
미리 준비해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알겠지?
네, 처음에 준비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 PPT 먼저 준비한다고.
그렇죠? 어. 우리는 이해되지만 그분들 이해가 안 되거든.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미리 태어나라고 10번 얘기해도
미리 띄워놨는데 먼저 발표 빨리 하라고 하셔가지고 발표 먼저 하고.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AAS의 메인 페이지입니다. 메인 화면을 보시면 사이트의 간단한 소개와 저희 사이트의 주요 기술인 RFID 기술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좀 더 밑으로 내려보시면 저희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4가지 서비스의 설명들을 간단한 슬라이드 쇼를 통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전에 가입된 회원으로 로그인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고 상단 메뉴를 보시면 도난 알림 서비스, 부모 안심 서비스, 치매 노인 서비스, 독거 노인 서비스 4가지 서비스들이 보여집니다. 앞서 말한 4가지 서비스 중 주요 서비스인 도난 알림 서비스, 부모 안심 서비스 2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부모 안심 서비스입니다. 태그 관리에 들어가 보시면 부모님이 등록해놓은 자녀의 태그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연락처 추가를 눌러보면 태그에 등록된 연락처 목록들을 볼 수 있으며 이 태그에 등록된 연락처 번호로 이 태그의 알림이 전송됩니다. 또 연락처 추가와 삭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록조회입니다. 기록조회에서는 자녀의 출입 알림 내역과 스케줄 관리 내역을 볼 수 있으며 첫 화면으로는 제일 최근의 기록 하나를 보여지게 됩니다. 제일 최근 기록으로 보시면 권성욱 자녀가 10시 13분부터 11시 13분까지 고려의 스쿨 학원에 가지 않았다는 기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전 내역을 보시면 약 7개 정도의 기록을 더 추가로 볼 수 있으며 기록 조회는 앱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케줄 관리 기능입니다. 스케줄 관리 기능은 다른 서비스들과 달리 자녀를 위한 기능으로 부모님이 학교 및 학원 스케줄을 등록하고 그 시간대에 자녀의 활동 내역이 없을 경우 문자 알림이 가고 외부로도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스케줄 관리를 들어가 보시면 권성욱 자녀의 학원 스케줄이 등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뒤로 가서 권성욱 자녀의 관리를 보시면 10시 13분부터 11시 13분까지 고려이스쿨 학원에 가지 않았다는 기록을 볼 수 있고 문자 메시지로도 전송되게 됩니다. 문자 메시지를 보시면 권성욱 어린이가 10시 13분부터 11시 13분까지 고려이스쿨 학원에 가지 않았다는 알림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금방 입니다. 아니면 미리.
이거는 시연 시간에 대해 부족할 것 같아서 미리 11시에 나와놨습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알았어, 알았어.
마지막으로 위치조회 서비스입니다. 위치조회 서비스는 자녀가 앱에 접속하여 앱에서 받아온 위치 정보를 실시간으로 좌표값을 띄어 위치를 조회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오세훈 어린이의 위치 조회를 보시면 맵을 통하여 빨간 마크의 자녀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치 조회는 앱을 통하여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도난 알림 서비스입니다. 도난 알림 서비스는 개인 자산에 RFID 태그를 부착하여 도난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경비업체에게 알림이 가고 자신에게도 알림이 와 위급 상황을 더 신속히 대처할 수 있도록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먼저 태그 관리를 보시겠습니다. 태그 관리를 보시면 앞서 말한 부모 안심 서비스와 달리 알림 모드 변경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웹과 앱을 통하여 알림 모드를 바꿀 수 있으며 ON 모드, ON 상태 알림 기능 사용 중일 때만 사용자에게 알림이 전송됩니다. 그리고 장소를 집안 집 밖으로 나누어 사용자가 집에 있을 때나 밖을 나갔을 때 쉽게 집안 집 밖 태그 일괄 변경을 사용하여 편리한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앱을 통하여 자전거 태그를 ON 모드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전거 태그를 ON 모드로 변경했다고 하고 지금 도난 실제 상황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비즌 에러야?
근데 지금 모비즌이 연결이 끊어져 버려가지고
증거 안 했어? 무선으로 했으니.
유선으로 연결을 했는데 갑자기 끊어졌어요.
무선으로 했는데도 그래?
네.
왜 이래?
원래 제정신이 날
이거 확실하게 모비즌 에러 맞아. <clears throat> 앱 에러 아니야?
아, 앱은 에러 아니라는 거 확인했어요. 그냥 시연 바로 하고.
자, 뒤에 조용해.
응.
지금 상황은 도둑이 RFID 태그가 부착된 물건을 들고 도주하는 상황입니다.
앞에 좀 더 카메라 때문에 좀 더 앞으로. 앞으로 더.
RFID 태그가 부착된 물품이 RFID 리더기를 지나가게 되면 이 화면에 보이는 RFID 리더기 서버에 태그가 찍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태그가 찍히게 되면 사용자에게 알림이 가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야.
웹에서 상황 조회를 보시면 상황 조회를 보시면 방금 사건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건 정보에는 사건일, 사건 시간, 부착 물품, CCTV에 찍힌 범인의 사진, 그리고 진행 상황이 접수 요청 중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자전거가 자전거 아니잖아.
네, 저게 자전거 부서 가정을 한, 네.
가정하고.
방금 저 승우이 앞에 앉는 게 이게 도둑놈이라고 가정을 하고.
앞에 사람 저는 알고 있는데요. 오케이, 자전거 인정.
앱에서
앱을 보시면
도둑놈. 들어와. 이거 다 죽였으니까.
맞네. 리얼 타임 맞네.
이게 또 이제 그것도 이제 생각하고 잘해. 이게 중요한 거 나오고.
그냥 모비전 안 되면 보여드리라 그냥.
휴대폰 그냥 앱을 선생님한테 보여드려요. 선생님한테 직접 보여드릴게요.
요 도둑놈한테 딱 보더라고.
그 전에 있었는데 처음 있는 거라서.
그리고 앱
성에 이걸로 해라.
고객 과실일 경우 앱에서도 알림 취소를 할 수 있는 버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경비업체로 로그인해 사건 관리를 보시면 방금 들어온 사건을 확인할 수 있고 경비업체가 범인의 사진과 간단한 사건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접수 완료라는 상태를 변경하여 앱에서 접수 완료가 됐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얘기 하지 말고.
뭐 그런 거 문제 못해 좀 해야지.
일단.
그리고 해결을 누르고 사건 보고서를 작성하면 해결 여부와 사건 보고서가 웹과 앱을 통해 사용자에게 전달됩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송이야.